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이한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각 지역별 영국 악센트의 특징들을 한번 알아봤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미국과 영국 영어의 차이로 다시 돌아가서 두 나라에서 다르게 쓰이는 단어들, 즉 어휘의 차이를 다뤄볼까 합니다. 자, 세 번째 강의 한번 시작해 볼게요. Let's get it started! 여러분, 제가 1, 2강 때 발음과 악센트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사실 미국과 영국 영어의 차이에서 더 clear하게 알고 계셔야 할 것은 vocabulary, 즉 어휘입니다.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고 생각보다 다른 단어의 양이 많긴 하지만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주요 단어들 위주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종류를 좀 분류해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는 영어 스펠링도 같고 뜻도 같은데 발음만 다른 경우예요. 여러분, 광고라는 단어 있죠? Advertisement라는 단어 있죠? 요거를 미국에서는 발음할 때 advertisement, advertisement 이렇게 발음을 하죠. 근데 영국에서는 이 같은 단어를 advertisement, advertisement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또 이제 과일 중에 토마토라는 과일, 토마토를 미국에서는 tomato, tomato 이렇게 발음을 하고 영국에서는 이 발음을 tomato, tomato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또 비타민, 그 이제 먹는 약 중에 비타민 있죠. 요거 같은 경우 미국에서는 vitamin, vitamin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영국에서는 vitamin, vitamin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이제 마지막으로 일정을 표할 때 보통 이제 스케줄을 짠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이 스케줄이라는 단어를 미국에서는 schedule, schedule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영국에서는 이 같은 단어를 schedule, schedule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두 번째는요, 뜻은 같은데 발음이 다르고 영어 스펠링도 미세하게 다른 경우입니다. 지금부터 보시는 단어들은요, 단어 마지막에 er이 re로 바뀌는 걸 보실 거예요. 한번 좀 볼게요. 극장이라는 단어 있죠. theater죠. 미국에선 이 단어를 theater, theater 이렇게 발음을 하는데 영국에서는 theater, theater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두 번째로 여러분 길이 단위를 나타낼 때 뭐 미터 이렇게 얘기를 하죠. 1m, 2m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미국에서는 이 미터를 meter, meter 이렇게 발음을 하고 영국에서는 meter, meter 이렇게 발음을 해줍니다. 다음 비슷한데요. 부피 단위를 나타낼 때 뭐 1리터, 2리터 이렇게 할 때 리터 단위예요. 미국에서는 리터라는 단어를 liter, liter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영국에서는 강하게 liter, litre 이렇게 발음을 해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색깔이라는 단어를 볼 건데요. 칼라죠, 색깔. 근데 앞에 이제 봤던 단어들 같은 경우는 단어의 마지막에 ER에서 RE로 스펠링이 달라졌는데요. 지금 이 색깔이라는 단어 같은 경우 칼라의 마지막 R이 UR로 바뀝니다. 영국 영어에서는 UR로 바뀌어요. 자, 그래서 발음은 어떻게 하느냐? 칼라 같은 경우 미국에서는 color, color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영국에서는 color, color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추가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미국 영어에서 무슨 무슨 화 되었다라고 할 때 IZED를 붙여서 realized, authorized, harmonized와 같이 많이들 쓰잖아요. 사실 발음하는 건 같은데요. 영국에서는 이 단어들을 글로 쓸 때만 Z를 S로 바꿔서 표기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마 영국에서 발간된 원서나 신문 기사들을 보시면 전부 S로 되어 있을 거예요. 꼭 기억해 두시고요. 이번엔 뜻은 같은데 아예 쓰는 단어 자체가 다른 경우를 몇 가지 다뤄볼까 합니다. 첫 번째 단어, 미국에서는 감자튀김을 뭐라고 할까요? French fries라고 하죠. 하지만 영국에서는 이 감자튀김을 chips라고 합니다. 영국의 대표적인 음식 다들 아시죠? Fish and chips 많이 들어보셨죠? 오히려 미국에서 chips라는 말은 얇은 감자칩을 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영국에서는 이 감자칩을 crisps라고 부르는데 제가 처음에 영국에 갔을 때 이 crisps 발음이 어렵다 보니까 영국 친구들이 저한테 이 단어를 계속 될 때까지 시켰던 기억이 나네요. 두 번째는 바지를 뜻하는 두 단어를 한번 들어보실게요. 미국에서는 바지를 얘기할 때는 pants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영국에서는 바지를 trousers라고 합니다. trousers. 옛날 스코틀랜드 영어에서 긴 바지를 뜻하는 trouse에서 파생이 된 단어라고 하네요. 오히려 영국에서는 pants라는 단어가 속옷을 뜻해요. 그래서 영국 옷가게에 들어갔을 때 pants를 달라고 하시면 점원이 분명 속옷을 가져다 줄 겁니다. 대신 미국에서 속옷은 underwear라는 말이 또 따로 있죠. Pants, trousers 다르게 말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세 번째는 워낙 많이들 쓰시는 단어인데 지하철을 보통 뭐라고 하죠? Subway죠. 사실 이거는 한국에서 쓰이는 영어가 거의 미국식 표현이 많기 때문에 그렇고요. 영국에서는 지하철을 underground 또는 tube라고 합니다. 그럼 underground는 이해가 되는데 tube는 뭔가요? 라고 질문들을 하시는데 tube는 요 많이들 쓰시는 치약 있죠. 이 치약을 영국에서는 tube라고 부릅니다.
영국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국 지하철이 약간 빵빵한 치약처럼 생겼거든요. 그래서 누군가가 tube라고 부르기 시작을 해서 지하철역 하면 tube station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미국에서는 보통 1층을 first floor라고 하거든요. 첫 번째 층이니까 당연한 거죠. 근데 영국 사람들은 first floor 밑에 ground floor, 땅과 접한 바닥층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1층, 2층, 3층을 first, second, third floor 이렇게 얘기하고 영국에서의 1, 2, 3층은 ground floor, first floor, second floor 이렇게 얘기합니다. 특이하죠? 자, 앞에서 자세하게 차이점을 살펴본 이런 단어들 이외에도 뜻은 같지만 단어의 형태가 다른 다른 표현들이 참 많아요. 그럼 미국, 영국 순서대로 단어를 좀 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아파트라는 단어 아시죠? 이 아파트를 미국에서는 apartment, apartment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영국으로 가면 단어가 아예 달라집니다. flat, flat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두 번째로 승강기, 엘리베이터죠. 미국에서는 이 승강기를 elevator, elevator 이렇게 말하고 영국에서는 이 단어를 lift, lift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세 번째로 축구, 여러분 축구 보실 때 미국에서는 이 단어를 soccer, soccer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영국에서는 football, football 이렇게 얘기하곤 합니다. 다음 휴대폰을 얘기할 때는요. 미국에서는 cell phone, cell phone 이렇게 말하고 영국에서는 요것과 다르게 mobile phone, mobile phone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줄 서다 할 때 줄 있으시죠? 줄 선다 할 때 미국에서는 이걸 line이라고 하는데 line, line. 영국에선 이 줄을 queue, queue 라고 얘기를 하고요. 다음으로 버스 같은 경우 미국에서는 그냥 그대로 bus, bus 이렇게 말하죠. 근데 영국에서는 이 버스를 coach, coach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다음은 이제 휘발유, 휘발유를 얘기할 때 차에 넣는 휘발유. 미국에서는 이 휘발유를 gas, gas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영국에서는 이 휘발유가 petrol, petrol 이렇게 쓰이고요. 일상생활과 밀접한 이런 단어들도 알아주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미국과 영국 영어에서 다르게 쓰이는 대표적인 단어들을 배워봤는데요. 사실 이 외에도 정말 많아요. 앞으로도 제가 강의에서 중간중간 계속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은 더 재미있는 내용을 준비했으니 늦지 않게 들어오세요, 여러분. See you later!